대구시의 일방적인 정책 변경에 북구 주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문화예술허브를 당초 북구에서 달성군으로 바꾸겠다는 발표 때문인데요. 대구시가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이어 대통령 공약마저 주민 의견 수렴 없이 발표한 것은 주민을 우롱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도청이 이전한 자리는 현재 대구시청 산격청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아침부터 주민들이 대거 몰려와 현수막과 팻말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북구 사십오만 구민은 결사 반대한다.
지난 오일 대구시는 국립근대미술관과 국립뮤지컬 컴플렉스 등이 들어서는 문화예술허브를 달성군 화원읍 대구교도소 이전터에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초 경북도청 이전터에 짓는다는 계획에서 아무런 의견 수렴 없이 변경해 버렸습니다. 지난달 말에는 북구 매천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달성에 옮긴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여기에 대통령 공약 사업이었던 문화예술허브 조성 사업마저 달성군으로 이전한다는 발표가 나오자 삭발식까지 하는 등 북구민의 반발이 거셉니다.
무슨 정책을 바꾼다든지 정책을 위반할 때는 주민들이 주민들한테 설명을 하고 최소한의 공청회라든지 이런 거를 좀 거쳐가지고 어 이걸 정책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이것저것도 없이.
대구시는 대구시청 신청사 건립과 이전 시기가 불투명한 만큼 올해 말이면 이전이 끝나고 남는 대구교도소 자리를 활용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접근성이 낮아 문화예술허브가 적합하지 않다는 지역 문화계 지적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부족한 대구 서부권의 문화 인프라를 개선하는 계기라고 했습니다. 북구 주민단체들은 앞으로 한 달 동안 출퇴근 시간에 맞춰 원안 이행을 요구하는 집회를 하기로 해 한동안 갈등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도청 이전터 관리 주체인 문화체육관광부는 대구시가 사업부지 변경 건의를 했지만 문화예술허브로 도청터를 활용하기 위한 기존 계획과 연구 용역이 중단되거나 변경된 것은 없다며 대통령 공약 사업인 만큼 변경 여부는 대통령실 결정에 달렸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김은혜입니다.